그럼 다음으로요, 데이터를 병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여러 파일들을 읽어와서 데이터 프레임으로 데이터를 만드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거는 만약에 데이터 여러 개일 때는 병합을 해야 됩니다. 병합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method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Pandas 라이브러리에 있는 concat이라는 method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프레임에서 제공하는 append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요, 데이터 병합이 가능합니다. 이 데이터 병합을 하는 방법을 제가 좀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아래에 있는 두 가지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를 가지고 이 데이터 병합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df1, df2 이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 설명드릴까 합니다. 각각은 dictionary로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dictionary에 키가 A, B, C가 있습니다. 이 A, B, C 각각의 column 이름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column 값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덱스 번호가 있어요. 인덱스 번호. 인덱스가 0, 1, 2 이런 식으로 인덱스 값을 이어줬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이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면요. A, B, C의 인덱스가 0, 1, 2. 그 다음에 df1에 A0, df1에 B0, df1에 C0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df의 값이 보면 df1, df1은 어느 df다. 그 다음 a는 column에 d에 있는 숫자는 row index 값을 나타내도록 했습니다. 이 값들이. 여기 있는 거는 그래서 여기 보면 df1, df1에 c2예요. C column에 인덱스 번호는 2. 그래서 이런 걸 각각 데이터 값으로 엮도록 했습니다. 밑에도 유사하도록 했습니다.
df2니까 df2의 column 이름 2에 이건 첫 번째 인덱스는 제가 여기 인덱스에 4, 3, 2라고 였어요. 그래서 4, 그 다음에 3, 그 다음에 2 이런 식으로 였습니다. 이렇게 만든 데이터 프레임 1, 데이터 프레임 2를 가지고요. 실제 이 concat method랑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append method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어떻게 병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ndas에 제공하는 concat method를 통해서 여러 데이터 프레임을 한 개로 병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concat이라는 method를 가지고요. 데이터를 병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개는 인덱스 기준 병합이고요. 또 다른 한 개는요, column 기준 병합입니다. 인덱스 기준 병합은요, 인덱스 값 중복을 고려하지 않고요, 병합하는 방법으로 중복되는 column 이름이 있으면요, 해당되는 column은 의 모든 column 데이터는요, 한 개의 column으로 병합이 됩니다. column 기준 병합은요, 이 인덱스 기준 병합과 반대입니다. column 이름 중복을 고려하지 않고 병합하는 방법이 이 column 기준 병합이고요. column 이름으로 하기 때문에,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중복되는 인덱스 값이 있으면요, 해당되는 모든 인덱스의 row 데이터는 한 개의 row로 병합이 됩니다. 그러면 이 concat에서 인덱스 기준으로 병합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그림요. 제가 앞에는 좀 말로 설명드렸는데 아래 그림 실제는 인덱스 기준 병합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덱스 기준 병합은요, 인덱스 값 중복을 고려하지 않고 하는 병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인덱스는 중복을 고려하지 않지만 column은 중복을 고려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중복되는 column 이름이 있으면요, 해당되는 column의 모든 column 데이터는 한 개의 column으로 병합되는데요. 예시가 여기 있습니다. 먼저 인덱스에 보면요, 여기 초록색 이쪽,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 그 다음에 이거 진한 초록색이 있습니다. 병합이 됐을 때 보면요, 여기 보면 이 초록색이 그대로 들어왔고요. 이거 주황색 한 개 그대로 들어왔고, 이 주황색이 또 들어왔고, 밑에 검은 주황색이 또 들어왔습니다. 합쳐졌을 때 색깔이 같지만, 즉 데이터 값이 인덱스 번호가 같지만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여기 회색에 빨간색, 진한 회색에 빨간색이 있습니다. 이걸 합쳐졌거든요. 여기서 보면요. 빨간 게 한 개가 있죠. 만약 이 빨간색의 column 이름이 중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복이 됐기 때문에 한 개로 병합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요. 여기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같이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 있는 밑에는요. 이 밑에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여기 있는 부분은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에도 없고 여기 있는 데이터 프레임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빈칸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병합하는 게 인덱스 기준 병합입니다. 아래 코드는요. pandas concat의 입력값으로 넣어진 데이터 프레임 리스트를 인덱스 기준으로 병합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냐? 일단 concat은 pandas 라이브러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안 나와지만 이렇게 import pandas as pd 이런 식으로 pandas 라이브러리 import 한 다음에 pd.concat 그 다음에 병합하고자 하는 데이터 프레임들을 array 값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요. 이렇게 array에 df1 있고 df2가 있어요. 즉 concat으로 이 병합을 할 건데 df1과 df2를 두 개를 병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병합을 했을 때요. 여기다 보면요. 이 인덱스 기준은 column이 중복되면 합치는 겁니다. 인덱스는 중복을 고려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데이터 df1의 인덱스 번호 012, 012 그대로 있죠. df2의 인덱스 번호인 432, 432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column으로 갔을 때 보면 column은요. ABC 그 다음에 EDC가 있어요. C가 중복이 되죠. 그래서 중복되는 거가 이렇게 병합이 되고요. 나머지들은 중복이 안 되니까 그냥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df2에 있는데 df1에 없고 df1에 있는데 df2에 없는 그러한 부분은요. 이렇게 NaN, 즉 데이터가 없는 값으로 된 겁니다. 앞에서는요. pandas concat에 있는 axis 값을 설정을 하지 않고 했었습니다. 근데 이 axis라는 변수 값을 설정할 수도 있는데요. 앞에 저희가 했던 거에서는요, axis 값을 0으로 했을 때랑 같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럼 이 axis라는 변수가 무엇이냐 하면요. axis 값은요, 병합 시 사용하는 기준을 설정할 때 사용하는 입력값입니다. 그래서 이 axis 값을요, 아래 예시같이 axis 값을 0으로 하면요, 인덱스 기준 병합을 합니다. 그 다음에 axis 이거를 0 대신 1로 하면요, column 기준 병합을 합니다. 이 axis의 기본값은 0이에요. 그래서 생략을 해주면 자동적으로 이 concat이라는 method는요, 인덱스 기준 병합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저희가 이 axis라는 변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 concat이라는 method는요, 인덱스 기준으로 앞에 있는 이러한 데이터 프레임들을 인덱스 기준으로 병합을 한 겁니다. 그럼 뒤에 있는 이 sort란 건 무엇이냐? 이 sort라는 거에 기본값 false예요. 그래서 생략을 해주면 sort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렇지만 이거를 만약에 false 대신 true라고 넣어주면요. True라고 넣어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옆에 있는 이 인덱스를요, 숫자를 순서대로 정렬해 줍니다. 그게 이겁니다. 방금 전까지 인덱스 기준으로 데이터 프레임을 병합하는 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column 기준으로 여러 데이터 프레임을 한 개로 병합하는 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column 기준의 데이터 병합이 어떻게 이루어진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과 같이 column 기준 병합은요, column name 중복을 고려하지 않는 병합입니다. 만약에 인덱스가 중복되는 인덱스가 있으면요, 해당되는 row 데이터들은요, 한 개의 row로 병합이 됩니다. 여기서요, 먼저 column에서 회색, 빨간색, 진한 회색, 빨간색이라는 column들이 있습니다. 보면요, 여기 회색, 빨간색, 그 다음에 진한 회색에 빨간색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왔죠. 여기는 초록색, 주황색, 주황색, 진한 주황색. 이 인덱스에는요, column 기준 병합에는요, 인덱스가 중복되면 합칩니다. 그래서 초록색, 그 다음에 이게 합쳐져서 한 개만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진한 초록색이 들어온 겁니다. 어떻게 합쳐지냐?
먼저 이 데이터가 합쳐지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 데이터가 있는데 이 데이터가요, 보면 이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왜? 이거를 중복되니까 병합하기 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비어있는 이 칸들은요, 비어있는 데이터들은 전부 다 결측값으로 NaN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병합하는 게요, column 기준 병합입니다. 아래 코드는요, 여기 있는 이 코드는요, pandas의 concat에서 axis 값을 1로 설정하여 입력된 데이터 프레임 리스트를 column 기준으로 병합을 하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axis라는 변수는요, 어떠한 기준으로 병합할 건지 설정하는 때 사용하는 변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axis가 0이면요, 기본값이 0인데요. axis가 0이면 인덱스 기준으로 병합을 하고요. 이 밑에 있는 여기 있는 예시 같이 axis가 1이면요, column 기준으로 병합을 합니다. 그래서 이 결과에서 보면요, df1, df2에서 보면 column ABC, 그 다음에 EDC가 C가 중복이 되지만 그대로 중복되는 게 나오지만 인덱스에서 보면 2가 이렇게 중복이 돼요. 더 중복되는 row가 이렇게 병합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방금까지 데이터 프레임을 concat이라는 method 통해서 병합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는데 다음으로는요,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append라는 method를 가지고 데이터를 병합하는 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append라는 method로 데이터 프레임을 한 개로 병합하는 거를 좀 더 명확하게 말씀하면요. 이건 병합이 아니고요. 특정 데이터 프레임에 또 다른 데이터 프레임을 추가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해서 병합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처럼 df1, df2 데이터 프레임을 가지고요.
이 append라는 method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df1, df2 데이터 프레임에 대해서 다시 설명드리면요. column 이름은 ABCD 이렇게 있고요. 그거에 관련된 값들이 이렇게 array로 들어왔고요. 인덱스 값이 012. 그 다음 데이터 프레임 2는요. column 이름이 EDC, 인덱스가 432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간 각각의 데이터는요. 얘 이름은요. 어느 프레임에, 어느 데이터 프레임에서 어떤 column에 어떤 row에 있는 값이라는 거를 나타낼 수 있는 값들을 이런 식으로 다 제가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append라는 method 어떻게 사용하는지 코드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코드는요, df1에 df2 데이터를 추가하여 병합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요, df1의 뒤에 보면요, 점이 있어, 점. 그래서 df1의 점. 그 다음에 append란 method 쓰게 해서 append method. 그 다음에 추가하고 싶은 게 df2여서 df2로 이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요, df1에 df2를 추가하는 겁니다. 이런 식의 방식은 뭐랑 똑같은가 하면 앞에 배웠던요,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concat method를 가지고요, 인덱스 기준 병합을 한 거랑 같습니다. 여기에 그 예시가 있습니다. 그렇죠. pd.concat에서요. df1, df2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온 결과가 이거예요. 이거랑 이 결과랑 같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프레임 append라는 method 대신요, 그냥 앞에 배웠던 이 pd concat이라는 method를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concat이라는 method는 인덱스 기준 병합만 있는 게 아니고 column 기준 병합도 있습니다. column 기준 병합은요, axis가 1이 되는 거죠. 이때는요, 이거랑 결과가 달라요. 다릅니다. 그래서 언제나 axis를 0으로 하거나요. axis를 0으로 하거나 아니면 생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concat이란 method 통해서 받은 데이터랑 이 append랑 하는 거랑 같아지는 겁니다.
앞에서는요, 이 append method에 데이터 프레임 한 개만 넣어서 기존에 있는 데이터 프레임에 한 개 데이터 프레임을 추가하는 것만 배웠습니다. 이 외에 여러 데이터 프레임을 동시에 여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때는요, array에 추가하고자 하는 데이터 프레임을 집어 넣으셔가지고 그 array를 append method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df3이라는 데이터 프레임을 한 개 더 만들었어요. dictionary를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column 이름이 FGH, 그 다음에요, 인덱스 값이 5, 6, 7요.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랑 유사하게 각각에 있는 값들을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df1에 df2랑 3을 이렇게 추가하고 싶어서 array에 df2, df3을 한 다음에 그냥 그거를 append에 이렇게 넣어준 겁니다. 그러면 df1에 df2, df3을 추가를 해요. 이거는 concat의 인덱스 기준 병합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인덱스는요, 중복을 고려 안 하지만 column은 중복을 고려합니다. 그래서 중복되는 column이 있으면요, 한 개 column으로 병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저희가 데이터 프레임이 df1에 df2, df3을 넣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총 만약에 병합이 중복되는 column을 병합하지 않았으면요, 총 9개의 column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여기 보면요, 3개, 3개, 2개, 총 8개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중복되는 column은 한 개의 column으로 합쳤기 때문입니다. 여기 A, B, C, E, D, C, F, G, H, C랑 C가 중복이 돼서 중복되는 게 합쳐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method를 통해서요, 나온 거는요, 이런 식으로요. 모든 인덱스 값은 다 가지고 있지만 012, 3, 2, 4, 5, 6, 7, 012에 여기 df2가 먼저 들어가죠. 그래서 012, 아, 012가 아니고 432. 그래서 여기 432가 들어왔고요. 그 다음 df3에는 보면 567이죠. 그래서 이렇게 567이 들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df1이 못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ABC, ABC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EDC를 병합해 주는데 ED, C는 중복이 되죠. 그래서 ED는 그대로 집어넣었고요. C를 중복이 되니까 이렇게 중복 데이터를 이렇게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FGH. FGH는 기존에 있는 이 다섯 개랑 중복된 게 없어요. 그래서 그대로 이렇게 넣어준 겁니다. 그리고 비어 있는데 전부 다 이렇게 데이터를 NaN 결측값으로 넣은 겁니다.